슈아야, 박수 쳐줘.
우리 한 마리 양이 옆으로 빠져나왔으니까 우리 반대쪽에서 제 쪽으로 와보도록 할게요. 다시 한번 반대쪽에서 크게 돌아서 제 쪽으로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. 우리 다음 세 번째 훈련은 세 번째 훈련은 우리 늑대가 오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우리 울타리 안으로 양들을 모두 넣었다 꺼냈다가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우리 이번이 마지막 훈련이니까 조금 더 힘내라고 이번 미션 성공하면은 박수 한 번씩 더 크게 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슈아, 박수.
우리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안아줘.
우리 마지막 세 번째 훈련까지 무사히 끝냈고요. 고상한 동물 친구들에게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카우보이 위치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우리 칼퇴근해보도록 하고요. 우리 카우보이가 가고 나면 혹시 또 늑대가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남아서 늑대가 오는지 안 오는지 꼭 같이 확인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남은 시간도 벨포레 목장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잠시 후 몬테소리 건물 일 층에서 공룡 친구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. 우리 공룡과 사진 촬영 희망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몬테소리 건물 일 층에 한 줄로 줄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빨리 가봐.